안녕하세요. 혜화정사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올 한 해 시작을 재미나게 경자년에 지처럼 빠르게 그렇게 힘차게 한번 달려보도록 혜화정사에서 올 용띠들 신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띠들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머리가 좋으신 분들이 참 많아요. 머리가 좋으신 분 많고, 또 이 한마디로 머리가 좋아서 이 방송을 보고 나쁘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좀 사기치는 사람도 좀 많고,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그 대체적으로 보면 그런 사람도 이렇게 머리가 좋아요. 사기도 치고 그렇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좋은 반면에 그런 분들도 많고, 아니고 또 좋은 분들도 많고, 그런데 이 좀 용띠들이 조금 어무한 그런 게 좀 있어요. <laughs> 우리 신도들도 보면 용띠들이 많은데, 대체적으로 이제 아, 선생님 그런 거 아닌데 하고 그런 <laughs> 반박하는 분들도 많겠죠. 예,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일단 용띠들 한번 시작해 볼게요. 21살 경진생 용띠들. 경진생들을 보면은 올게 운이 이제 딴 거보다도 이 내가 가지고자 하는 그런 얻고자 하는 거, 그런 거를 조금 얻는 그런 운을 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하고자 하는 거, 뭐 시험을 친다든가 시험 그걸 한다든가 그러면 확률이 참 높아요. 경진생들이 뭐 그렇다고 해서 노력 안 하면은 되는 게 없겠죠. 내 노력을 해서 그렇게 얻어가는 것이고, 또 이 경진생들을 보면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들을 너무 좋아하는 분들, 응? 그런 분들이 많은데, 내가 할 것은 내가 확실히 하고, 응? 노는 것도 좋지만 내가 할 것은 하고 친구분들과 어울려야 되는데, 이 친구로 인해서 내가 이 망신수가 많이 드는 그것도 많아요. 구설 시비, 응? 친구 때문에 이렇게 술을 한 잔 먹다가도 싸움이 벌어져 갖고, 이 옆에 사람들이나 뭐 해갖고 뭐 자기네들끼리 괜히 싸우고 옆에까지 끼고 그런 구설 시비가 많은 한 해이니, 경진생들은 올해 조금 이 조심을 해야 돼. 운이 있는 반면에 그런 구설 시비가 많기 때문에 그거를 많이 조심해요. 자칫하면 관재까지 낍니다. 관재까지 끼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싸움을 좀 피하고 내가 양보를 좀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 무탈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33살 무진생. 무진생들은 올해 조금 힘이 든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부리지 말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 내가 시작을 하려고 하는 분들 조금 무리가 가면 안 돼요. 조금 내가 힘들더라도 그 지금 현재 그 상태로 조금 유지를 하시고 뭐든지 키우려고 하면은 무진생들은 올해 조금 힘든 해운이 하기 때문에 물론 뭐 100명 중에 1명 정도는 차고 오른 사람이 있겠죠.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무진생들이 조금 힘든 한 해이니 조금은 내가 뒤로 뒷발을 조금 하시고 현 상태만 잘 유지하시면 올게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무진생들이 올게 결혼 문이 많이 열려 있어요. 결혼 문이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결혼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이고, 또 뭐 일찍 결혼했는 사람은 헤어지는 그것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은 새로운 인연을 또 만나갖고 결합하는 그런 운도 있고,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그런 게 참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이 무진생들이 사람을 이렇게 많이 만나고 많이 헤어지고 그런 올 한 해를 봅니다. 그리고 건강운으로 보면은 무진생들은 건강적으로는 내가 남자들을 보면은 이 나이는 어리지만 내적으로 조금 안 좋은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좀 하셔야 됩니다. 이 간적으로도 그렇고 내적으로도 그렇고 남자분들은 조금 그거를 염두에 뒀다가 술을 많이 먹거나 또 내가 어지럽거나 이러면은 그 병원에 가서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자분들은 건강적으로 이 자궁적으로 좀 많이 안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랫배가 아프다든지 그러면은 미리미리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시고 좀 이 자궁적으로 이렇게 체크를 많이 하셔요. 오줌이 또 안 좋게 그런 분들도 많을 테고, 그렇기 때문에 무진생들이 건강적으로는 조금 별로 좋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내가 한 해를 시작을 하면서 건강을 잘 체크하면서 그렇게 하세요. 사람으로 만나고 인덕은 그래도 <clears throat> 인덕 없는 사람들도 인덕은 조금 들어오겠고, 인연이 사람을 많이 들어오는 한 해이기 때문에 사람 만나는 거 그런 게 자꾸 자꾸 바뀌기 때문에 사람은 많이 상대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잘 선택을 해서 올해 결혼하시는 분들도 올 결혼문이 열려서 잘 살 겁니다. 그렇게 아시고, 그리고 45 병진생. 병진생을 보면은 <coughs> 죄송합니다. 남자나 여자나 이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이 참 많아요. 병진생들이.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이 많고, 또 그리고 손재주가 좋은 반면에 좀 이 한방을 노리는 사람들도 많아. 응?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 한방을 노리면 안 되겠죠. 응? 내가 노력해서 내가 그 결과를 받아야 되는데 공짜로 바라면 대머리도 까진다고 <laughs> 너무 공짜를 바르지 마시고 내 노력하는 만큼 내 대가를 그렇게 받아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요. 그리고 병진생들이 올해에 부모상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병진생들이 부모상을 당하는 사람들이 좀 있을 건데 부모에게 좀 이제 시작이니까 조금 더 한 번 찾아갈 걸 두 번 찾아가고 두 번 찾아갈 걸 세 번 찾아가고 부모를 좀 많이 찾아가시고 효도를 좀 하세요. 그래야 병진생들이 후회를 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57고 갑진생들. 갑진생들은 이 마지막 성주 운도 들고 내가 그래도 올해는 좋은 한 해입니다. 작년에는 조금 힘들었죠. 용띠들이. 올해는 57고 그래도 괜찮은 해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집을 새로 이렇게 마련한다든가 건물을 산다든가 또 아니면은 내 사업장을 조금 키운다든가 그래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갑진생들은 조금 조금 이 해 자체가 내가 조금씩 키워나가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3월달부터 용달이죠. 3월달이 자기 그거 달부터 시작을 해갖고 펼쳐나가는 거예요. 1, 2월달은 조금 그래도 자중을 하시고 3월달부터 뭐든지 한번 펼쳐보세요. 그러다 보면, 그렇게 시작을 하다 보면은 갑진생들은 올해 아주 좋은 운을 가져갖고 많은 것을 얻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갑진생들을 보면은 이렇게 나보다도 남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응? 내가 없어도 남들을 주고 또 아니 그렇지 않은 분도 있지만은 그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좀 많습니다. 갑진생들이 <clears throat> 올해에 그래도 한 해 이 해운 자체를 보면은 용이 정말 승천하는 그런 해운이기 때문에 올해는 아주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69 임진생들을 보면은 나라 갈놓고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통령도 박 대통령도 임진생이죠. 후는 잘못됐지만은 그래도 감모를 가지신 분들, 이 국회의원들, 임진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연예인도 마찬가지로 임진생, 이 화려한 임진생들을 보면은 화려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가 높은 자리에서 이렇게 앉아서 내가 정치하는 사람, 또 높은 그거에서 이 사람들을 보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또 임진생들은 보면은 또 아니면은 뭐라, 응? 좋은 사람들은 아주 막 크게 크게 이렇게 돈도 이렇게 탁 밑에 깔아갖고 응? 그래 앉은 사람도 많고, 아니면은 또 정말 없는 사람들은 진짜 밥 세끼, 응? 하루 세끼 먹는데 그것도 못 먹는 사람 많고, 응? 또 아니면 뭔데, 임진생들은 올해에 아홉수에 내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 운이야. 아홉수에 또 다 그렇진 않지만 69 이 임진생들이 조금 위험한 단계가 많아요. 응? 그래서 운동도 좀 많이 하시고, 가벼운 운동, 무리한 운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가벼운 운동, 산책 같은 거, 그런 거 조깅을 하신다든지, 조금 내가 헬스를 하신다든지, 조금 가벼운 운동을 좀 하셔서 내 몸, 내 체력을 좀 길러야 되고, 임진생들은 또 이 중풍이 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미리미리 방지를 하셔야지, 괜히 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마비가 와서 손 이렇게 불구가 되고, 다리가 불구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 아홉수에게 내가 미리 방지하시고 운동 좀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올해 경자년만 넘어가면은 그래도 임진생들은 크게 그렇게 나쁘지 않는데, 올해는 아홉수에게 조금 몸을 치는 형국이라서 사고수도 보이고 낙매수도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clears throat> 임진생들은 보면은 이렇게 이 신줄이 이렇게 타고 이렇게 있는 집안이 많아요. 그 집안 자체에서 무당이 있다든지 뭐 스님이 있다든지 그런 집안이 많기 때문에 그 줄을 잘 닦으셔서 기도를 좀 많이 하시고, 기도를 한다고 하라 한다고 해서 집에서 기도하는 게 아니고, 이 가까운 우리 무속인들 찾아뵙고 내 안 좋은 것 좀 상의도 좀 하시고 좀 풀고 가셔요. 이 산신에서 이렇게 좀 풀고 가시면 임진생들이 바다에 가시든지 뭐 산에 가시든지 어떻게 자기 그거에 연월 일시를 보고 무조건 용띠라고 바다에서 하는 게 아니고 뭐 산에서 하는 게 아니고 그 자기에 맞는 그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맞이를 보름 안에 조금 푸시면 좋아요. 69 임진생들은 그렇게 좀 아는 지인 무속인들한테 좀 상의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 올해 용띠들이 좋은 띠들도 있고 좀 안 좋은 띠들도 있고, 그렇게 그런데 이 용띠들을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차고 나가고 그런 거는 아주 좋아요. 좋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고 조금만 더 그거 하면은 용띠들은 나쁜 것도 좋은 방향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노력하는 만큼 이렇게 결과를 볼 것입니다. 지금까지 혜화정사에서 용띠들 한 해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혜화정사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